네, 기아차의 카니발은 선택하는 유종에 따라서 매년 수십만 원의 기회비용이 발생이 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카니발 가솔린 및 디젤의 장기렌트 유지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신차 장기렌트라는 상품의 월 고정 유지비용의 경우에는 대여료와 유류비를 합산하여서 정확하게 계산이 가능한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카니발 가솔린 장기렌트와 카니발 디젤 장기렌트의 실제 월 고정 유지 비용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니발 디젤 9인승의 기본 드림의 장기렌트 견적인데요. 위 견적의 연간 약정거리는 1만 킬로미터로 설정되었습니다. 카니발 디젤 모델을 통해서 연간 1만 킬로미터를 주행할 경우 매달마다 9만원 가량의 유류비가 발생이 되고 있었으며, 대여료와 유류비를 합산한 결과 매달마다 64만원의 고정 유지 비용이 발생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카니발 가솔린 9인승 기본 드림의 장기렌트 견적인데요. 위 견적의 연간 약정거리는 연간 1만 킬로미터로 설정이 되었습니다. 카니발 가솔린 모델을 통해서 연간 1만 킬로미터를 주행할 경우 매달마다 15만원 가량의 유류비가 발생이 되고 있었으며, 대여료와 유류비를 합산한 결과 매달마다 68만원의 고정 유지 비용이 발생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연간 1만 킬로미터를 동일하게 주행하는 환경에서 디젤 모델의 월 유지 비용이 4만원가량 더 저렴하였는데요. 특히나 평소 주행하는 거리가 연간 2만 킬로미터에서 3만 킬로미터 이상으로 많은 편에 해당하고 있다면 디젤 모델의 경제성은 보다 극대화가 될 수 있다는 점도 미리 꼭 체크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경제성적인 측면에서만 본다면 디젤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보다 합리적인 선택이 되고 있는데요. 다만 가솔린 모델의 경우에는 보다 더 조용하고 부드러운 드라이빙을 지원하고 있는 만큼 평소 주행거리가 1만 킬로미터 미만으로서 짧은 편에 해당한다면 가솔린 모델 역시도 충분한 활용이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카니발 가솔린과 디젤 모델은 차량의 생산 납기에 있어서는 분명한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나 카니발 가솔린 모델은 무려 6개월 이상에 달하는 오랜 납기가 소요가 되는 만큼 신차 장기렌트의 빠른 출고 특판이 필수로 활용이 되어야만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 언제든 부담 없이 문의합니다. 최로팀장이었습니다.